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일어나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일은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성전의 멸망을 예언하시면서 주님의 재림의 상황을 또 같이 언급하고 있는 그런 다소 무거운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준비하신 한 분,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또 우주적인 왕이시고 우주적인 메시아이시고 우주적인 중보자이시고 우주적인 어린 양이시고 우주적인 참 인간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믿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과 구속과 구출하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고 율법의 멍에에서도 자유함을 주시고 세상에서도 자유함을 주시고 사단에게서도 자유함을 주시고 자기 자신에게서도 또 자유함을 주겠다는, 영원히 해방되어 자유하게 해주시고 또 천상적 생명과 천상적 안식과 천상적 평강과 천상적 사랑과 천상적 행복과 천상적 기업을 지금 여기서부터 누리게 해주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참자와 세자가 되어주시고 전부가 되어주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믿음으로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선 예수님은 성전의 실체이시기에 모형인 이스라엘 성전은 무너지게 되며 그때는 하나님 아버지 외에 아무도 모르고 몇 가지 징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과 함께 이 시대의 종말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대인의 종말관이 그렇습니다. 저 성전이 무너질 때 모든 것이 끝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두 가지를 같이 말씀하셨지만은 유대 이스라엘 성전의 무너짐과 또 예수님의 재림은 사이에는 시간적 간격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같이 알려주십니다. 우선 거짓 선지자들의 출현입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을 자신이라고 주장하는 이단들이 많이 출현하겠다는 것입니다. 요즘도 보면은 이만희, 신천지의 이만희, 하나님의 교회 장길자, JMS의 정명석, 여호와의 증인 안식교, 몰몬교, 개혁주의 교리에서 벗어난 이런 이단들의 출현들이 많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난리와 전쟁과 지진과 기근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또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을 믿는 제자들이 환난을 겪게 될 거지만 성령님이 할 말을 주실 것이라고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전에 반드시 전 세계의 복음이 전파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된다고 13절에 말씀하게 됩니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의 멸망의 그 상황과 그 제자들이 받을 고통과 복음 전파로 인해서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과 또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할 때를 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도 동일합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파괴할 때의 일들과 재림 시에 일어날 일들을 같이 말씀하십니다.
AD 70년에 성전이 파괴될 때 로마 군인들에 의해 성전이 짓밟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가야 살 수 있으며 약한 자들은 많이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일반 은총이 그리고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출현하여 미혹하게 된다고 22절에 말씀합니다. 이런 이단들의 특징은 삼위일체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보편교회를 인정하지 않고 성령의 인격성을 부인합니다. 자기 교회만 진리라고 주장합니다. 주님이 재림 시에는 우리가 누리는 모든 일반 은총, 자연 질서들이 흔들리게 될 것이고 지금도 자연 환경들이 많이 흔들립니다. 종말의 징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구름 타고 재림하셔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겠다고 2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의 국가인 무화과나무가 무성할 때가 되면 주님의 재림이 임한 줄 알고 깨어있으라고 경고하십니다. 무화과나무라는 말은 쇠간이라는 말인데 어원적으로 히브리어 성서 쉐칸에서 온 단어입니다. 구약의 성막은 미시칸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는 바로 성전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가 무성할 때에 재림이 가까운 줄 알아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열심히 제3성전을 짓고 있어요. 그 성전이 완공될 때쯤에 주님이 재림하시지 않을까라고 해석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32절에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어느 때 오신다 이렇게 말하면 잘못되고 잘못된 종말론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깨어있는 것입니다. 33절 37절에 말씀합니다. 집주인이 타국에 가서 언제 올지 모르는 사물을 맡은 문지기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인이 오실 때까지 깨어서 기다려야 합니다. 주인이 올 때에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고 하십니다. 천지는 없어져도 내 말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하시고 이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6, 18절에 보시면 그러나 다 그들이 복음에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말미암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음을 우리는 예배드리면서 열심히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열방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염병도 이것을 막지 못할 것입니다. 죽음도 이것을 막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완전히 누리는 그날까지 믿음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셔서 예수님이 주시는 기적과 체험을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종말의 때가 있을 것이고 구름 타고 내려올 것이라고, 그 말은 1.1획도 변함이 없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진실로 믿고 세속에 빠지지 않고 자기에게 빠지지 않고 우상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이 전염병도 예수님을 향한 그 예배를, 영과 진리의 예배를 끊어내지 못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복음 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